한순간 화재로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피해 입주민들은 당장 막막하기만 합니다. 비즈니스 호텔에 이재민 임시 주거시설을 마련한 울산시는 이 호텔 삼 층에 화재 현장 지원센터를 열어 운영에 들어갔고, 시교육청은 피해 자녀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지원에 나섰습니다. 민간에서도 온정의 손길을 내미는 등 피해자들의 빠른 일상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달동 삼환 아르누보 아파트 화재 피해 입주민들의 임시 주거시설인 스타즈 호텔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이백삼십육 명의 피해 입주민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피해 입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마련한 것입니다. 또 지난 십 일부터 삼 층 세미나실에 화재 현장 지원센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법률, 보험, 세무, 의료, 교육 등 분야별 전문가 네 개 반으로 구성 운영되고 세대당 전담 공무원을 배치하여 피해 주민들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 신속한 접수와 처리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녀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교육청과 협의해 돌봄교실을 운영하는 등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현재 원격 수업을 이제 할 수 있도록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대여를 했고, 또 교과서가 화재로 이제 못 쓰는 상황이 있어서 교과서, 그리고 이제 기초 학습 준비물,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에 필요한 용구들을 현재 지급을 했습니다. 추후 또 학생들 입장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추가적인 검토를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심리적 안정을 위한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와 현장 의료대책 상황실 운영, 피해 주민 지원 통합자원봉사단을 구성해 생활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행정지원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시는 피해 주민 여러분의 어려움을 잘 헤아려서 불편함이 최소화되도록 행정 역량을 결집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오백억 원 규모의 화재 보상금과 관련해 보험사가 빠른 시일 안에 손해사정을 거쳐 보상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피해 입주민들을 위한 민간의 지원 손길도 이어졌습니다. 화재 아파트 삼십삼 층에 거주하는 이승진 동물병원장은 피해 입주민들의 반려견을 맡아주기로 했습니다.
자기 몸 추스르기도 힘든데 가족이지만 그래도 이제 공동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반려동물을 관리한다든가 혹은 또 질병 때문에 이제 병원에 다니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있는데 이제 이러한 부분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가지고.
또 화재 아파트 인근 벤츠 판매 매장에서는 소방관들에게 전시 매장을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고 식사와 간식 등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입주민들을 위한 민간의 노력으로 하루빨리 아픔을 이겨내고 피해 입주민들이 일상으로 복귀하기를 기대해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